추워. 어, 추워. 여기는 지금 먹고 있는 호텔의 수영장. 찌끄마투. <laughs> 아주 세계에서 제일 작은 짐도 있고, 정말 세계에서 제일 작은 거 아닐까? 애기들 튜브도 있고, 이렇게 선베드도 있고 두 개. 아무도 없습니다. 저 혼자 쓰는 개인이 풀장이에요. 그럼 넓은 거지. 어휴, thank you지. 오늘은 아예 안 나가려고요. 여기서 그냥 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얼굴에 팩을 붙였습니다. 어, 음, 뭐, 뭐 봐도 별 볼 일 없는 얼굴이니까 양해해주세요. 여기도 탔어요. 여기가 타고, 여기도 타고. 좀 빨갛게. 어, 거울은 안 보여. 자, 이게 문제가 아니고 전혀. 이거 보세요. 여기 화장실인데요. 보이십니까? 이것은 제가 한국에서 사가지고 온 필터, 샤워 필터. 이럴 수가. 올드타운에서도 뽀얗던 필터. 색깔 안 변하네. 안 써도 될, 될 걸 했잖아. 그랬는데 <clears throat> 돈 쓴 보람이 생겼습니다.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이야, 신기방기하네. 나 이걸로 그냥 잊어먹고 수돗물로 양치했는데 괜찮아요. 안 죽어요. 점점 과감해지고 있어요. 삼각대를 켰습니다. 오늘은 좀 딴 데 가서 먹고 싶었는데요. 마음만 그렇지. 아, 가방을 좀 뒤로 하고. 수영을 했더니 오늘 전세 냈잖아요, 제가 수영장을. 그래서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지금 몇 시지? 다섯 시 다 됐을걸요? 이제 나왔어요, 숙소에서. 엉금 엉금. 어딜 가겠어요. 그래서 그냥 <laughs> 다시 마야몰로 왔습니다. 오백 바트 주고 카드도 끊어놔서 그냥 어, 얼굴이 피곤해. 먹겠습니다. 돼지고기 타이 바질 덮밥 보여드릴게요. 제일 흔한 밥인 것 같아. 아무도 쳐다보지 않는군? 그래? 이렇게 해서라도 덜 심심해야지. 수영 몇 번 안 하고 솔직히 하다가 잤어요. <laughs> 음, 음, 좀 짜다. 근데 양이 봐라. 작아요, 많아요? 많아 보이죠? 점심 안 먹었거든요. 그냥 수영장에서 안 먹고 이제 배가 살살 고파서 어쩔 수 없이 나왔어요. 먹는 거 보여드려도 괜찮아요? 들어가 보자고요. 와, 이런 데가 다 있었구나. 아, 공연 준비하나 봐요. 난 지금 부르는 건 줄 알았네. 야, 이거 내일 그 축제 때문에 사람들 많이 온 것 같아요. 내일부터인가 봐. 와, 이야. <laughs> 그러니까 이러니까 원래 좀 원래 그런지도 모르고요. 먹는 거네 또. 와, 이거 맛있어 보인다. 뭔지 몰라도. 엄마. 또 야식 먹을 거야 너? 쟤 좀 사가지고 가가. 그러고 집에 갈까 먹은 거 얘기만 나오면 목소리 변조가 됩니다. 징그럽게 좀 해야 되겠어요. 안 되겠어 아주. 꼬치 사랑 나라 사랑이다 여기. 저 망고 한 번도 안 먹었어요. 튀김. 오늘도 또 시장 구경이구나. 어딜 가나 시장이구나.
อ๋ออ้าวตามกำหนดการมันต้องไปตั้งแต่
와와와와와와와 교통체증이 엄청나네요. 아, 근데 기가 빠져가지고 지금 정신이 좀 오락가락. 시원한 거 하나 먹고 싶네. 여기는 뭐 내일은 더 미어 터지겠지? 내일 모레. 슈랄랄라. 음.
이게 뭐지? 아, 술인가? 어, 코코넛. 먹고 싶은데 처치 골라. 어, 짱. 스피드 너무 비싸네. 어, 비싸. 어딜 가나. 어제도 야시장, 오늘도 야시장, 끝없는 야시장, 끝이 없는 야시장. 야, 야, 야시장. 끝이 없어라. 노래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공연하기 전에 지나가자. 호스 아저씨들, 와우. 아, 여기 다 모여있는 사람들. 난 이런 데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아, 간단히 구경하고 나왔습니다. 뭐 시원한 걸 먹든지 해야 되겠어요. 여기 대단하네요. 와, 너무 예쁘다, 거리가. 엄마. 뭐야. 정말 귀엽잖아. 저 내일 여기서 그냥 왔다 갔다 하고 딴 데 안 가겠는데? 사원이고 뭐고. 어, 여기 다 있네 뭐. 따라따라. 잘한다.
Let's Marvin get get it on. Thank you.
나도 좀 줘야 돼. 주, 주고 싶네. 아, 아까 너무 <laughs> 택시 때문에 저거 해가지고. 아, 턱받이, 강아지 턱받이. 어, 동생 선물 여기서 해줘야 되겠네. 그쵸? 아, 내일 와가지고 내일 몇 시부터 하는지 모르겠네. 모조리 다 이런 액세서리네요. 어머, 예쁜 거 봐요. 이게 무슨 날이야. 월드타운 있을 때는 좀 무서웠잖아요. 오토바이 슝슝슝. 여기도 마찬가지긴 한데 여기는 결이 다르구나. 동네 자체가 다르다 그러더니 다르네 진짜. 음흠. 또 막상 살라고 보면 또 없지. 뭔가를 살라 그러면은 손이 안 간다. 보기만 이쁜 거야. 자기 합리화. 저 옛날에 이런 거 사가지고 입었었다요. 야, 진짜 내가 그런 걸 입고 다녔다니까는. 아이고, 귀여운 것도 많고.
어, 네일샵도 있고. 음, 뭐 성수동 뭐 이런 식이라 그러더니 맞나봐. 와, 여기 오만 가지 키링과 오만 가지 다 있네. 아주 그냥 이렇네요. 중간에 있는 곳으로 들어왔어요. 아기자기 그냥 여자들이 좋아할 거 다 갖다 놓고. Fountain. 저는 물만 보면 그렇게 기분이 좋답니다. 내일 숙소는, 이틀 있을 숙소는 물론 수영장이 없지요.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수영장에 있었지요. 아우, 좋다. 물만 봐도 좋아 나는. 다들 치앙마이 많이 다녀오셔서 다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처음이기 때문에 향, 음, 코끼리 신, 코끼리 참 좋아해요. 여기서 Make a wish, 소원을 빌어보세요. 음, 저쪽 안에는 먹거리를 파는데 인기가 없군요. 여기야. 그냥 찍을게요. 엄청 예뻐 보이는데? 어, 알록달록? 진짜 진주 같진 않은데. 아, 이거 사진 하나만 찍어볼까? 아이고, 내가 왜 돌아? 어떻게 되는 거지? 어떻게 하는 건지도 몰라. 저는 이거 하고 요거 시켰습니다.